네, 안녕하세요. 허밍버드입니다.
다루몽입니다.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사타몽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컨텐츠라고.
용암이 쏟아진다. 오!
음,
아!
살아남아야 해.
버그 금지, 블럭 파괴 금지, 만약 가지고 계신 아이템은 다 버려주세요. 이건 뭡니까? 아이템 가지고 계신 걸 넣은 뒤 버튼으로 발사시켜주세요.
어, 야간 투시.
난 아이템 아무것도 없는데.
야간 투시 먹어요. 여러분 일로 와요.
그냥 이거, 잠시만요. 갑옷과 나가는 입구. 갑옷 있어요, 갑옷?
갑옷? 웬 갑옷?
잠자는 곳. 잡시다.
저 열한 시
잠자는 거.
잤어요. 아, 한번 스폰 포인트 한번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고 다시 깨어나요.
네.
갑옷과 나가는 입구. 아, 갑옷 없는데?
나도 없는데?
Me too.
뭐지?
아, 그냥 일어나.
모르겠습니다. 갑바 안 입죠 뭐.
네, 안 입어도 돼요.
어, 뭡니까 이거? 자, 미니맵 뭡니까?
님 뭐지?
저기 어떻게 갑니까?
<laughs>
같이 가요.
아니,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다루몽씨 여기요.
일단 일로 내려가 보죠.
어, 여기 방 있다.
슉.
아, 염색약 방이네.
미니맵. 낚시대회.
우.
삼 분 동안 누가 더 많이 잡는 사람.
어머나.
아, 이거 제가 또 이기죠.
와!
저기 삼 분 동안 말고, 그러면
어푸, 어푸. 여러분.
삼 분 동안 말고요. 그러면은 열 마리 먼저 잡는 사람 어떻습니까?
네, 낚싯대 고르세요.
그래요. 역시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 다를 거예요.
헉, 다 다르네.
아, 똑같은데?
아닙니다. 님들 아무거나 막 뽑지 마요. 하나만 딱 뽑는 거예요.
잠깐만요, 저 튕겼어요.
자, 다루몽씨?
네? 저요?
갑시다 빨리.
아, 아직 아니에요.
빨리 합시다.
네, 아우, 아파.
아니, 뽑으면 안 돼요. 다 아무거나.
아, 저 아무거나 안 뽑았어요. 두 번째 거 뽑았어요. 저 두 번째 거. 예.
오케이.
저 뽑았습니다.
미미.
오케이, 자, Let's go.
아!
자, 쓰리, 투,
그,
아,
원, go.
고!
열 마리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야, 따로따로 해라.
어, 잠깐만요. 저 안 보여요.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어요, 벌써?
두 마리, 아, 뺏어가지 마요. 세 마리,
저 여기 있습니다. 뺏어가지 말아요, 진짜요.
저 안 잡혀요.
네 마리,
와, 저도 안 잡히는데.
다섯 마리,
혹시 바다 행운 오백 아니에요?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
아, 아직이다.
바꿀래.
여덟 마리. 아, 바꾸면 안 돼요.
삐침, 삐침.
아홉 마리.
아.
나 안 해. 난 낚시 소질 없어. 아.
열 마리 끝났습니다.
아.
연어 세 마리, 생선 세 마리, 여섯 마리, 복어 한 마리.
야, 낚싯대 한 번만 바꿔보자. 야, 낚시.
이게 제가 되게 잘 뽑았어요, 낚싯대를.
뭔데요? 미끼 백?
바다의 행운 백에다가 미끼 백이에요.
저도인데요?
이게 제일 좋은 거였네. 내구도까지 있는데.
맨 뒤 거요? 혹시 갈수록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날생선만 잡아보기.
어, 저 이제 잘 잡혀요.
날생선 여섯 마리. 날생선 일, 일, 열 마리.
네.
아, 저 잠깐만요. 저 아직 안 갔잖아요. 아, 반칙입니다. 아이, 참말로.
제가 많이 잡으면 드릴게요. 다 잡음.
아, 보고만 잡히냐?
복어 한 번씩 먹어보고 싶다. 자, 일단 다 끝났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이 등도 하죠.
이 등 정하세요. 어, 랜덤 무기 전쟁도 해봅시다.
아. 최악의 랜덤 무기. 뭐라고요? 뭐 잡, 뭐 잡으라고요?
아, 아무것도 이제 잡지 마요, 이제. 제가 이겼어요.
이 등을, 이 등을 정할 거예요.
알겠어요.
자, 이겼어.
저 지금 잘 잡, 잘 잡히,
갑니다. 오케이, 저 랜덤 무기 하나 뽑았고요.
저 지금 잘 잡히기 시작하는데.
저 삼 번 방, 삼 번 방, 삼 번 방 이건가요?
저 이상한 데서 잡고 있다요?
<laughs> 물속에서 잡아요.
있다요?
이거 되게 잘 보여요.
저 삼 번 방입니다. 여기 가겠습니다.
네. 저 갑니다. 낚싯대 놓고
아, 나, 나, 나 익사한다. 나 익사를, 익사할 생각을 못했어.
오! 대박 좋은 거. 오, 뭐야, 뭐야, 뭐야. 보지마, 보지마.
잠깐 좀 버리. 아이, 뭘 봐. 아이, 진짜.
저 갑니다.
아, 저 잠깐만요.
저 삼 번 방 했습니다. 삼 번 방 열어두겠습니다.
네, 저는 맨 끝, 끝에서 두 번째
아우, 진짜.
그래서 두 번째 거 얻었어요?
갑니다.
아니, 그냥 님이 고르는 게 아니라 그거 뽑는 거예요.
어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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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설마 안 뽑고 그냥 했어요?
저 자꾸 렉 걸립니다, 여러분.
아, 아직 안 열었어요.
아직 안 열었다고요?
상자가 안 열렸어요. 미안해요.
아, 저 자꾸 렉, 렉 걸려요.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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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뽑았습니다.
이거 용암 그거 쏟아지는 거 할 때 렉 걸리면 큰일인데.
<laughs> 일단 저 대박 좋습니다.
오,
오는 순간 그냥 끝납니다.
어, 저도 좋은데요? 게이드.
육 번 방인가?
열었습니다.
자, 시작하죠. 자,
아, 잠깐만, 저 아직 가지도 못했어요. 아, 진짜 성대판 독하시네.
알았어요.
잠시만요. 저도 아직 안 열었어요.
뾰잉. 자, 얼마나 멋집니까, 제가. 아우, 멋지네.
아, 나 설마 또 농부 나온 거 아니겠지?
<laughs>
아.
쓰레기입니까?
쓰레기인 것 같습니다. 자, 자, 일로 오십시오.
갑시다.
점점점.
표?
아, 이게 뭡니까?
표?
진짜 못생겼어.
아, 들어왔네.
아, 아.
까비.
근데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뭐 그렇게 안 좋지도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아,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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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나 갇혔다.
빨리 오십시오.
어디 계세요?
여기, 오른쪽.
여기가 어디예요?
갑시다.
오른쪽. 아, 무기가 완전.
어, 야간 투시 다 됐다, 나.
아, 진짜 무기가 완전.
아, 나 마감투시 안 돼요.
아,
저도 야간 투시 안 돼요. 그냥 하죠.
이거 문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준비.
아, 잠깐, 자, 나.
저, 준비,
아, 제 성격 참 급하셔라.
시작.
시작.
아, 진짜 무기가 이게 뭡니까?
우리 일단 김영석부터.
죽여봐요. 안 아파요?
아, 안 아파요? 제가 얼마나 센데, 제가?
진짜요? 날카로운 몇?
저 사랑의 매.
오케이, 끝.
아, 왜 그러세요?
아, 저 무기가 막대기입니다.
전 무기 없습니다. 저 벽돌입니다.
끝.
저 사랑의 매요, 사랑의 매.
아, 저, 저 벽,
날카로움 육십사? 나도 육십사인데.
저 무기가요, 선생님의 사랑의 매예요.
그래요?
저 벽돌이요.
어디 봐요.
공사장 벽돌.
오, 선생님의 사랑의 매. 또 그렇게 좋진, 아니 그렇게 쓰레기 같진 않은데.
아!
다시 뽑으십시오.
네. 이거 왜 이렇게 안 가집니까? 문이 안 열리는데?
아, 스폰 포인트. 아. 아, 밤이 아니구나.
아, 문이 안 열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거 사다리 타기 합시다.
아, 저 사다리타기 잘합니다.
저 일 번.
잠시만요. 저 아직 안 됐다고요.
알았어요. 빨리 오세요. 저 삼 번.
전 일월생이므로 일 번을.
아, 나이도 알려줍니까? 아, 나이란다. 생년월일도 알려줍니까?
아, 어우, 탄산수 먹어서 끄르륵 끄르륵 합니다.
나는 저 위에 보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자, 삼, 이, 일, 시작.
나는 맨 끝에 번호 이, 일, let's go. 오 번이네. 여기서 밀쳐내는 거 있습니까?
자유입니다.
야.
어, 일 등.
삼, 이 등?
I'm 일 등.
근데 이거 뭐 한, 아.
와, 나 근데, 아, 들어봐. 아.
아, 나 일부러 죽음. 오케이.
자, 이제 근데 우리 용암 그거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해야죠. 잠시만요.
와, 나, 나.
원하는 섬을 고르세요. 그 다음 거길로 날아가세요.
야, 시간 봐, 시간.
시간 얼마나 됐습니까?
아, 구 분입니다. 저희가 여러분들 이거 치트를 써가지고 가야 되는 거라고 합니다.
어디를요?
저기 뭐 용암 가는 곳이요.
아,
자, 제가 일단 잠시 기다려 보십시오.
가서 스폰 포인트. 아니, 오프닝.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정식으로 용암 흘러내리는 거 서바이벌
예.
시작했습니까?
와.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레버를 내리겠습니다. 자, let's go go go!
체력을 아끼는 게 중요하죠.
아닙니다. 이거 평화로움이라서.
아, 그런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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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벌써 내려오고 있나? 오, 벌써 내려오고 있다.
우와!
우와! 근데 그거 알아요? 위가 더 좋다는 점.
아,
조금 더. 근데 별로 안 좋다는 점.
어.
저 지금 아래에 있는
죽었어요?
죽었다고 안 뜨는데. 여러분 말을 해야 돼요. 아, 말을. 여러분 지금
아예 평화로움이 아니네?
뭐예요?
망했다. <laughs> 안 돼! 우와! 죽었다!
아니, 잘, 판타몽 씨가 일 등! 아, 판타몽 씨 정말 대단하십니다.
와! 음, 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번에는 넥스트 가겠습니다. 이게 크리로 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야, 치트키까지 동원해서 왔습니다.
아!
아니, 왜 자꾸 죽어요?
저 죽었어요.
죽지 마요.
저, 저기요, 리, 스폰 포인트 좀.
리스폰 아직 안 했어요. 여기서 뭔가 죽을 필인데.
점프맵. 호잇! 아!
님들 죽지 마요.
네.
지금 무적 모드예요.
죄송.
오!
왜요?
거미!
아, 저 떨어져 죽어요.
오!
아.
어, 죽었다, 얘.
어, 저기요. 이거 용암 떨어지고 있는데 괜찮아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됐어요.
죽어요?
죽어요.
어, 됐다, 됐다.
오, 안녕, 세상아.
맞습니다.
저, 잠시만요.
여기 어디예요? 두 번째 판?
기다려봐요. 우!
두 번째 판?
맞습니다. 자, 레버 어딨지? 레버 어디 갔어? 어, 여기 레버가 없어. 아, 여기 있다. 자, 다 준비되셨죠?
아니요.
네.
자, 가면 쓰리, 투, 원, let's go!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아,
뭡니까?
배터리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저 배터리 충전기 좀 이따 쓸게요.
아이, 오, 여기 좀비 생성됩니다. 평화로움 하겠습니다.
네.
너무 어두워서 여기가. 오우, 씨. 한 칸 더 내려갈 뻔했네.
아,
왜 이렇게 갑자기 밝아졌습니까?
용암이 왔기 때문이죠. <gasps>
그렇습니까? 무섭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용암 내려옵니까, 루팡씨?
그래서, 오! 내려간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오!
히. 아.
죽었습니까?
어, 이거 빠져나오는 방법.
아, 잠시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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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루팡씨 반칙 씁니다.
아, 왜요?
죄송합니다.
왜요, 왜요?
그 밖으로 나갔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죠.
요렇게. 여기요, 봐봐요.
안 되는 거예요?
반칙 졌다영.
안 됩니다, 이거.
봐보세요.
와.
아, <laughs>
루팡씨 반칙 썼습니다, 판타몽씨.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저 있잖아요.
네.
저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아,
여기 어디지?
저 지금 여기입니다.
자, 기다려보십시오.
우와, 우와, 용암. 어! 우와, 용암 짱이다.
아마 계속 죽을 겁니다.
우리 여행합시다.
갑시다.
자, 자,
우리 저 커다란 대저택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자, 한 번씩 다 죽어보십시오. 자, 저희 두 번째, 자, 세 번째 이제 가겠습니다.
우리 무지개 가요, 무지개.